시월 십팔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금요일 뭐 우리 장 하락 많이 했죠. 어, 코스닥이 일 점 이육 퍼센트, 그래도 뭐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다가 그나마 반등을 해서 그나마 다행인데, 하여튼 많이 하락했고, 거래소도 뭐 코스닥에 비해서는 좀 덜 떨어졌는데 영 점 팔삼 퍼센트 떨어졌네요. 그 지난주에 우리나라 장이 전체적으로 뭐 그냥 지지부진하면서 질질 흘-, 흘렀죠. 한번 차트를 한번 볼까요? 이 코스닥 차트, 차트인데, 아, 이게 월요일, 월요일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코스피 음봉, 오 일 연속 음봉, 코스닥도 뭐 지난주 금요일부터, 네, 목요일, 지난주 목요일부터 계속 음봉이었으니까 금요일은 어차피 거래가 안 됐고, 하여튼 어, 일주일 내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코스닥, 코스피 계속 음봉으로 그냥 마감했습니다. 그래서 분위기가 좀 별로 좋지는 않아요. 근데 뭐 나스닥이 그리고 또 좀 떨어졌더라고요, 또 금요일날. 그래서 내일 우리 장도 그렇게 뭐 썩 좋을 것 같진 않은데 또 모르죠. 뭐 또 나스닥 선물이 좋으면 요새는 뭐 거의 뭐 같이 따라가는 수준이니까 좋아지기를 기대해 봅시다. 자, 그럼 저 지난 방송 그 관심, 관심주부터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자, 삼아알미늄. 자, 이거 마이너스 이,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, 이거 팔천 원 깨지면 버리자고 했는데 아직 팔천 원은 완전히 깨지지가 않았네요. 그 장중에는 뭐 좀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내려갔었는데 그나마 다시 반등해서 팔천 원 안 깨져서 그나마 다행이네요. 하여튼 이거는 뭐 일단 좀 한 번만 더 지켜봅시다. 뭐 내일도 뭐 떨어지면 뭐 과감하게 버려, 버려야죠 뭐. 아, 자, 그리고 국일제지. 국일제지도 오천 원을 지켜내서 일단 더 가져가는 걸로. 이건 뭐 시간에서도 뭐 좀 그나마 조금, 조금 오르고 해서 뭐 내일은 괜찮지 않을까. 하여튼 좀 기대 한번 해봅시다. 국일제지도. 자, 그러니까 계속 일단 들고 가는 걸로 할게요. 국일제지. 그리고 자익을 그냥 힘없이 가는 거 오 점 구 퍼센트 하락했네요. 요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, 아, 앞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은 있는데 이게 지겹잖아요. 그냥 과감하게 그냥 버릴 때 다 버리자고. 뭐 다음에 다시 매수하면 되거든요. 이건 뭐 오를 때, 응? 더 비싼 가격 주고 사더라도 오를 때 따라 붙는 게 낫지. 그냥 과감하게 버리는 게 낫더라고, 이런 거는. 그래서 이제 버리는 걸 합시다. 손절 자익을. 자, 그리고 보락.
보락은 아, 십자로 끝났네. 십자가로. 요거 같은 경우에도 좀 한 번 더 지켜볼 수 있을 가능성이 생겼네. 이제는 십자가가 나와서 왠지 딱 치고 나가고 올라갈 것 같아요. 이제 빵 치고 올라갈 것 같으니까 뭐 내일 한번 기대 좀 해보자고요. 일단 이것도 보유하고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. 자, 그리고 빅히트하고 삼성바이오는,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질질 하루 종일 샜죠. 자, 빅히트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가 아침이죠. 아침부터 줄줄줄줄줄줄 이렇게 세면 이럴 땐 단타가 안 나와요. 이럴 때는 아침에 그냥 밑으로 팡 그냥 한 십몇 프로 풍 떨어졌어야 되는데, 그래서 질질질 새다가 여기 저 열 시 넘어서 이제 좀 반등할 것 같길래 좀 사볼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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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한 요때 사가지고 요때 손절했네. <laughs> 그래서 그냥 한 탕수육 한 접시 날렸어요. 그래가지고 뭐, 뭐 별로 손실 없으니까 그 정도면. 하여튼 저 빅히트는 그냥 오늘부터, 아, 저 내일, 내일 아마 전국 단타대회가 이제 개최되지 않을까. 어? 대대적으로 전국 단타대회가 열릴 것 같아요. 내일은 이제 내일 한번 구경해 봅시다. 어? 뭐 단타 할 줄 아시는 분은 괜찮은데 아니신 분들은 구경, 관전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성바이오도 생각보다 저 뭐 그 옛날 묵은, 묵은 뉴스라, 그 횡령 뉴스가 묵은 뉴스라 그렇게 많이 반등, 저 변동폭을 안 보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단타거리는 전혀 안 나오더라고요, 삼성바이오는. 자, 그리고 인지 디스플레이 일봉으로 봅시다. 이거 사, 마이너스 사 점 일오, 이오 퍼센트 떨어졌죠. 이것도 저 뭐 짧게 한번 저, 응? 단타 한번 해보자 했는데 여기 힘없이 비실비실비실 해가지고 단타거리가 안 나오고 오히려 아침에 들어가면 이건 무조건 손실이 났겠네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어차피 단타거리였는데 단타가 안 나왔으니까 버리는 걸로. 이것도 하고 피씨월드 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피씨월드 제약 잠깐 볼게요. 똑같죠? 이건 얘는 하락폭도 훨씬 컸네요. 질질질질 샜네. 이거 같은 경우에도 뭐 단타거리가 좀 나올까 했는데 장이 안 좋다 보니까 그냥 쭉 빼버리더라고요, 그냥. 그래서 이런 것 뭐 어차피 뭐 단타 짧게 한번 먹어보려고 했던 건데 이거는 뭐 어차피 뭐 그냥 버리는 걸로 합시다. 그러니까 인지 디스플레이하고 피씨월드는 버리자. 자, 그래서 내일장 관심주는 삼아알미늄 보유하고 넘어가는 삼아알미늄, 국일제지, 보락, 그리고 단타거리로 빅히트, 그리고 추가로 한 종목만 말씀드릴게요. 서암기계공업.
마이너스 육 퍼센트 떨어졌는데, 아, 지금 요거 요 며칠째 이게 지금 시월 십삼일 화요일, 그리고 시월 십오일 목요일, 요 윗꼬리들 있죠? 긴 윗꼬리들, 요걸 한번 싹 가서 따먹어 보려고 지금 그런 생각 중인데, 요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내일 상승으로, 약한 상승으로 시작하면 아마 따라 붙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런 거 살짝 요 정도 한 육천 원, 칠백 원에서 싹 따먹고 나와버려야지. 응? 아, 그것도 너무 세다. 한 육천오백 원 정도에서 딱 도망치면 되겠네. 육천오백 원. 응? 그렇게 한번 하는 걸로 해서 내일은 다섯 종목입니다. 뭐 빅히트는 빼고 그냥 네 종목입니다. 그 기존에 보유한 거 세 개 넘겨오고 서암기계 플러스, 그리고 단타 자신 있으면 빅히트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내일 장도 저, 음, 요즘 장이 계속 비실비실한 장이니까 장 분위기를 잘, 어? 안테나를 세워가지고 분위기를 파악을 한 다음에 접근할지 말지를 결정하세요. 괜히 뭐 그냥 차라리 분위기 썰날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아예 그냥 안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분위기 안 좋을 땐 안 하고 분위기 좋을 때 뭐 잔뜩 그냥 배팅 세게 해가지고 먹고 나오면 되니까. 아, 오늘 방송은 요렇게 마치막, 요렇게 마감하겠습니다.